이제부터 많은 애라님 분들과 함께하는 명품 난초 경매 방송 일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엽 호피반의 진가를 보여주는 명품 사계입니다. 25년생 한 촉에 잎장수 4장이고요. 잎길이 11cm, 폭은 0.6cm입니다. 카운트 들어가기 전에 댓글을 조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낭민님 26만 원, 매사랑님, 들목님 감사드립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5! 루피님 반갑습니다. 35만 원 밑에 난주아님 댓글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넷! 희소성 있는 호피반 무늬, 소장가들과 더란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인기 있는 품종이죠. 전재군님 밑에 정운산님 51만 원, 항공샷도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둘! 뿌리도 한번 다시 벌브랑 함께해서 보여드릴까요? 이영기님 반갑습니다. 53만 원, 정운산님 다시 54만 원 올려주셨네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제로! 단엽 호피반의 진가를 볼 수 있는 사계 화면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영기님 56만 원. 와, 해질령님이 정말 저희 대표님의 마음을 알아주시네요. 베스트셀러 품종들만 모아봤다고 알아주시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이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밑줄 그어주세요. 밑줄이 그어졌고 그 위에 루피님 58만 원 축하드립니다. 인기 있는 품종 보셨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뜨겁게 반응을 해주셨어요. 단엽중투의 최고봉이자 애란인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천종입니다. 25년 한촉인데 잎길이 8cm, 폭은 0.7cm고 부담 없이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으로 저희가 준비했는데 50만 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범종 울려주세요. 네, 시작이 됐습니다. 카운트 외치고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 해질령님 55만 원, 높은 사내님이 80만 원을 올려주셨네요. 우회전님 100만 원 올라왔습니다. 낭만님 90만 원 위에 우회전님 댓글 다들 주목해주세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네! 중투무늬가 은은하게 드러나면서 둥글게 피는 꽃 모양 중투 두화, 그리고 잎은 짧고 두꺼운 엽성에 중투무늬가 돋보인다고 해서 단엽중투로 명명된 그 천종입니다. 하나의 품종에서 두 가지 이름을 함께 지닌 유일무이한 춘란이죠. 정훈사님 105만 원! 밑에 댓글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낭만님과 류한청님 110만 원. 카운트 들어갑니다. 셋! 김석희님 115만 원 위에 전재군님이 더 빨랐습니다. 140만 원 올려주셨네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둘! 카운트 들어갑니다. 제로! 저희 밑줄 그어보도록 하죠. 밑줄 그어졌습니다. 전재군님 140만 원 축하드립니다. 시작가도 좋았고요. 아주 좋은 금액에 전재군님께 이 천종 한 촉이 갈 것 같네요.